조로아스터교는 아케메네스 왕조의 대표적인 종교인데요. 이 종교는 선과 악이라는 이원론적 세계관을 갖고 있고, 이 종교의 천국과 지옥, 죽은 자의 부활, 최후의 심판 등과 같은 교리가 유대교, 크리스토교, 이슬람교 등에 영향을 끼쳤다. 그리고 아케메네스 왕조는 여러 민족 문화를 융합하여 국제적인, 국제적인 성격을 띈다 라는 걸 알 수 있고, 사산왕조 페르시아는 대표적으로 마니교가 있는데, 마니교 같은 경우에는 불교와 크리스토교 등의 외래 종교가 합쳐지며 성립되었다. 마니교의 가르침은 크리스토교와 불교 사상을 수용하여 현세를 부정하는 금욕주의와 정신적, 정신주의적 성향이 담겨 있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핵심 키워드를 통해서 정리해 보았는데요. 이게 쉽게 되지 않는 분, 분들은 좀 더 자세한 핵심 키워드를 적어, 적음으로써 막히던 부분도 잘 연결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뵐게요.